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크아이 육 화 간략 리뷰와 그 외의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호크아이 육 화 드라마의 시작은 오 화에 공개되었던 상상도 못한 정체, 킹 머머리가 아니라 킹핀이 등장하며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킹핀 역을 맡은 배우 빈센트 도노프리오 배우가 다시 한번 킹핀을 맡게 되어서 좋네요. 우리 사이가 좋았지 않았냐며 밑밥 깔기 시작하는 케이트의 엄마 엘리너 비숍. 그녀는 남편이 죽고 킹핀에게 돈을 빌렸기 때문에 같이 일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아르망을 죽인 범인은 엘리너 비숍이었으며 잭 아저씨는 말 그대로 누명을 씌인 거였죠. 어찌됐든 이제 자기는 딸 때문이라도 일에서 손떼겠다는 엘리너. 케이트는 엄마의 진실에 충격에 빠지게 되고 오 화까지 졸졸 쫓아다니던 케이트를 인정 안 해주다가 이제서야 파트너로 인정해주는 호크아이. 그리고 마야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역시나 마야의 숨은 보스는 킹핀이었습니다. 마야 역시 모든 걸 내려놓고 킹핀을 떠나려 합니다. 마야와의 대화를 마치고 킹핀은 어벤져스가 우리 사업에 엄청난 관심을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어벤져스는 멤버 전원이 아니라 호크아이를 말하고 있는 거겠죠. 최후의 전투를 준비하는 클린트와 케이트. 여기서 한 가지 사실, 클린트는 이제껏 직접 화살을 만들며 전투를 준비했었었네요. 아니, 실드에서 화살 지원 안 해주냐고, 자린고비냐고. 위험해도 너무 위험하다며 여러 화살들을 만들고 있는데 에어백, 동결, 섬광탄, 쉐빙 등등 종류가 다양도 합니다. 원래 그냥 화살 종류 하나 아니었어? 아, 건물 뛰어내릴 때 쓰는 것까지 두 개. 케이트는 엄마에게 자신이 모든 걸 알고 있다고 고백했고 갑부 잭 아저씨는 돈으로 누명을 풀었습니다. 클린트를 죽이러 또 찾아온 옐레나. 클린트와 나타샤가 친했었기에 이 대 호크아이가 되는 케이트 비숍과 이 대 블랙 위도우가 된 옐레나의 케미를 자꾸 만들어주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케미가 잘 맞는 모습. 앞으로 둘이 마블에서 활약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겠네요. 그리고 그녀의 새 코스튬 등장. 건물에 나오게 돼서 잔챙이들과의 싸움이 벌어지는데 클린트가 나서기 전에 먼저 행동 개시해버리는 케이트. 너무 위험 단계인 화살들을 케이트에게 넘겨줌으로써 세대교체 팍팍해주는 느낌 주는 장면까지. 클린트는 호크아이도 이렇게 다양한 무기를 쓴다는 걸 보여주기라도 하듯이 화살 컬렉션을 하나씩 보여주는데요. 자석 같은 걸로 총 다 뺏어버리는 화살, 섬광탄 화살, 바늘지옥 화살, 맞추자마자 다리 한쪽 얼려버리는 화살, 아이언맨 놀이하기 화살, 전기로 조지고 묶어버리기 화살, 가스탄 화살, 고무공 화살, 장풍 쏘기 화살, 앤트맨 화살까지 호크아이 화살이 이렇게 많다고 싶은데 이대 호크아이는 케이트 비숍이 됨으로써 좀 더 다양한 방면으로 호크아이라는 캐릭터를 살려주는 것 같네요. 우리 클린트 형은 평범하게 싸우게 했으면서. 그리고 이전 화에서 나온 젤리 같은 거 만들어내는 화살과 그물 화살, 녹여버리는 화살, 뚫어뻥 화살, 그리고 커지게 하는 앤트맨 화살까지 스킬들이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엄마를 구하러 킹핀에게 간 케이트, 차 문짝 하나 정도는 가볍게 부수고 화살 맞아도 끄떡없는 킹 머머리. 교통사고로 들이받아 버리는데 역시 이 정도로는 안 끝나죠. 킹핀의 맷집과 괴력을 충분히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킹핀이라는 캐릭터를 각인시켜줍니다. 그렇게 호크아이 선배의 가르침 동전 튕기기를 보여주면서 머머리 때려잡는 케이트. 옐레나도 클린트를 죽이려고 하지만 클린트의 고해성사로 어느 정도 화가 풀리게 되죠. 나타샤, 옐레나만의 비밀 휘파람을 불며 나타샤가 동생 얘기를 많이 했다며 얘기해주고 그제서야 살길 열린 호크아이. 그리고 킹핀은 마야에게 총을 맞고 맙니다. 아니 무슨 등장하자마자 죽인다고? 이러겠지만 물론 킹핀 같은 캐릭터를 한 번에 죽이진 않겠죠. 원작에서도 킹핀은 마야의 아버지를 죽여놓고 은인인 척 마야를 챙겨주는데 똑같이 최후에는 총을 맞습니다. 그리고 눈을 다치게 되죠. 아마 엠씨유에서도 킹핀은 어디 하나 다쳐가지고 다시 모습을 나타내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클린트는 케이트와 함께 무사히 크리스마스에 집에 돌아오게 되고 클린트는 자신의 아내 로라 바튼에게 암시장에서 가져온 물건 롤렉스 시계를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시계의 뒷면엔 쉴드의 문양과 십구라는 숫자가 써져 있었습니다. 십구의 의미는 쉴드 에이전트의 십구라는 뜻이며 모킹버드라는 히어로를 의미합니다. 모킹버드는 원작에서도 호크아이의 아내이며 슈퍼파워 없는 일반 인간이지만 철봉을 이용한 전투기술이 뛰어납니다. 쉴드 요원 중에서도 비중이 높은 캐릭터. 하지만 로라 바튼이 첫 등장했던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부터 지금까지 로라 바튼은 모킹버드는커녕 일반 요원이라고도 볼 수 없는 평범한 아내로 등장했었습니다. 이번 호크아이 드라마부터 완벽한 뒷정보 캐기 등등 모습을 보여주더니 결국에는 쉴드의 요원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네요. 그리고 호크아이 드라마에서 나온 또 한 가지 사실은 어벤져스 타워를 스타크가 매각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지금까지 호크아이 육 화 간략 리뷰와 새로 밝혀진 사실들을 알아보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